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박대장입니다. 즐거운 화요일 휴문날입니다만 저는 또 출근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용품들이 이렇게 택배가 또 잔뜩 왔는데요. 이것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요거는 보여드려야겠다, 요거는 광고를 해야겠다. 자, 요게 이제 새로 나온 파충류 바닥재, 탈취형 바닥재라고 써 있잖아요. 요 제품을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요런 이제 센스락 2호 tub를 기반으로 한 렉 사육장들을 보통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. 뭐 내가 레게를 키우든 팻테일을 키우든 뭐 뱀을 키우든 간에 거의 뭐 국민 렉 사육장이잖아요. 센스락 2호, 고 2호에 딱 맞게 재단이 돼서 나온 아주 깔끔한 바닥재라고 합니다. 한번 뜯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센스락 2호 tub잖아요. 여기다가 요 사바나 탈취 바닥재 요게 딱 들어맞는다고 하거든요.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정말 좋네요. 보시면은요, 이게 제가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약간 펠트지, 우리 파는 펠트지 뭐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두께가 두툼하고요. 또 막상 만져보니까 또 약간 다른 느낌이네요. 약간 꺼끌꺼끌한 느낌도 나고. 근데 이게 약간 바닥재는 꺼끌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탈피를 할 때 이런데 이제 비벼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탈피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요. 바닥재는 좀 꺼끌한 게 좋다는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센스락 2호에 바로 까셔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요, 레오파드게코 투하. 깔끔하겠죠. 그리고 제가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제가 이제 카탈로그 같은 건 여러 번 봐가지고 좀 이 제품의 특성에 대해서 좀 파악이 됐는데, 이 탈취 바닥재라는 특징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개체들이 똥을 싸면 이제 똥 냄새가 나고 하잖아요. 요산 냄새 특히 많이 나는데 뭐 그런 거를 좀 잡아주는 뭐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척할 때 똥을 싸면 세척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물 세척 가능합니다. 예, 수압으로 조져주세요. 칼슘 샌드나 뭐 여타 바닥재들이 좀 판매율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. 전 다양한 좀 최대한 다양한 파충류 용품들이 많이 많이 나와가지고 저도 써보고 여러분도 써보고, 예, 그러면은 좋을 것 같아요.